방패병은 패링으로 잘 잡히는구나. 근데 방패가 뭐 흔하진 않으니까요. 그쵸? 이쪽으로 빠르게 빠르게. Slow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slow. 뭐냐? 죽은 지 꽤 됐다. 장검. 죄인의 대로 바로 갑시다 그냥. 가봤자 이제 독성 하수도밖에 없는 걸 알았으니까 죄인의 대로 가는 게 맞지. 뭐야? 달려라 달려 싱싱 달려. 이거 깼다. 뭐야? 이렇게 깨면 뭔가 주는구나. 오! 아, 획득하기. 전투방패, 냉기분사, 사파이어 목걸이. 아, 냉기분사는 안 쓸래. 차에 사파이어 목걸이. 반사합니다. 이거 쓰자. 이거 쓰자, 이거 쓰자. 오, 이런 게 있구나. 타임 어택이 이거구나. 아, 이건 뭐지 근데? 30? 하이엄. 그리고 나왔어. 연속 공격 얻고, 물약 뭐 먹어줘. 먹어줘. 에헤이. 올라갑시다. 죄인의 대로. 아, 이거 2분 만에 깨면은 저런 타임 어택이 가능한 거구나. 그냥 여행하는 것보다는 저렇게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겠는데, 야, 이런 것도 얻어야지. 암살자의 단검. 영탐정. 처음으로 비밀 지역을 발견하십시오. 야, 도전과제 꽤 깨고 있다. 저거 어떻게 올라가냐? 저런 것도 올라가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도대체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말했잖아. 내 사과를 받아줘야죠. 그게 사람 된 도리 아니겠어? 가자. 이번에도 타임 어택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저건 좀 별이니까 세 보이는데? 약했고요. 그렇지. 얻어서 전략가. 체력이 많이 오르는 쪽으로. 빨간색 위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아래쪽으로는 지금 못 가고. 아파!
저주받은 상대 안 할래, 안 하죠. 저주받기 싫어요. 괜히 쫄기 싫어. 힘줄 전단기 써야지 이거. 가자. Slow kick, slow kick, kick kick slow. 가자. 사용하기. 즉시 이동, 빠르게 이동. 누구보다 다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아드레날린, 하늘에 날린 잔혹성. 이거부터 정리해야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하면 이 무적 상태가 사라지니까. 나이스. 그렇지. 순간이동도 아니 너? 그건 좀 몰랐는데? 오! 에이, 패링! 패링! 아, 씨발. 공격을 막을 순 없구나. 그러니까 빠르게 공격하는 거를 막으려면 패링을 써야 되는데 방금 패링을 못했네. 정원사의 열쇠가 필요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잠금 장치가 걸려있어. 풀려면 정원사의 열쇠가 필요하구나. 확인. 가자. 열고. 정원사의 열쇠를 구할까? 빠르게 나가는 이제 방법을 선택할까? 패링! 그렇지. 패링이 답이다. 패링이 미래다. 저게 그게 있으니까. 저기부터 정리를 해주고. 저 허수아비 같은 거. 아헤이. 그렇지. 정리해주고. 아프다. 내 마음이 아프다. 가슴이 찢어진다. 그렇지. 근데 무기다운 무기를 이번에는 잘 못 먹어가지고 좀 그러네. 가자. 위에 있다. 하나, 둘, 셋. 허수아비 정리해주고 빠르게 이동. 타임 어택의 맛을 봤으니까 한번 이동해봐. 에, 미안해요. 미안해요. 먼저 갑니다. 미안해요. 열기. 사용하기. 올라갑니다. 뭐가 있었는데 방금? 성루. 오케이, 확인. 비밀지역 발견했고, 성루도 확인했고, 정원사 열쇠를 쓸까 말까? 아니야, 일단은 가봐. 지금 타임 어택이니까 한번 해봅시다. 여기 뭐가 있나? 아, 더 있구나. 여기서 열 수 없다. 타임 어택도 여기는 DLC겠지? 아닌가? 매장지? 아, 잠깐만, 왜 들어갔어?
들어와 버렸네. 8분 열렸다. 괜히 들어온 것 같은 이 안 좋은 기분은 뭐냐 이거. 균형 잡힌 검. 일단 검이 쓰레기니까 이걸로 바꿉시다. 명사수의 활 얻었고. 뭔가 불길한데? 일단 물약 하나 먹고. 세포 58. 아유, 계속 들고 있네 이거. 오케이. 살이 복수심 이걸로 가자. 그리고 물약 채우고. 좋습니다. 뭐야 여긴? 내려가도 되는 건가 이거? 공동 매장지. 두꺼운 재로 덮여 있습니다. 처음 와보는 곳 같은데 여기는? 아, 그쵸. 탄내가 난다. 공동 매장지에 도달하십시오. 여긴 뭐야? 오, 씨발 깜짝 놀랐네 새끼들. 아까 그 고슴도치가 있구나. 그러면 난이도가 상당히 있는 곳이라는 소리인데 여기? 검 들고 오길 잘했다. 오, 뭐야? 뭔데? 아, 여기 또 뭔데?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그렇지. 얘는 정면에서 때려줘야 되고. 때려 때려 때려. 무작정 때려 그냥. 여기서 남아있어야 될 건 없다. 하나, 둘. 안되네. 하나, 둘. 아니 왜? 하나, 둘. 그렇지. 올라가. 생각에 공동 매장지라고 했으니까 올라가는 거구나 이게. 그래서 내려간 거였어. 오씨, 나쁜 새끼 이거. 마법사. 그렇지. 뭐야 이건? 뭔데 뭔데 뭔데? 물약. 뭔데 저 빛나는 건? 아, 저게 뭐냐고 말을 해주세요 님들. 아니 님들이 아니지 얘들아. 하나, 둘. 우리 몬스터 친구들이 말을 안 해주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얘들은 왜 계속 나오는 거고. 일단 올라가 볼까? 매장지라고 있으니까. 오케이, 올라가 봐.
아, 이건 아니야. 아, 저건 안 쓸래. 계속 가보자. 일단 여기 정리를 하고 한번 들어가 보죠, 저기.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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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들어가 보고. 그렇지. 아이템 하나 얻고. 아이! 같은 게임. 시간 낭비. 개오지네. 그렇지. 하이염. 보스 세포 2개 필요. 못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넌 뭐야? 아, 몬스터구나. 미안합니다. 때려 때려 때려. 무조건 때려. 그렇지. 올라가지고. 상점이구나. 탐욕의 방패. 패링 성공 시 적의 이빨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추가로 화살을 황금으로 변환시킵니다. 피해 흡수. 공격력 66%. 이걸로 할까? 방패가 병신이니까 이걸로 하자. 요렇게 요렇게. 괜찮은 것 같아. 방패 메타로 가자. 지금은 이 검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왜냐? 방패를 보스에서 쓰게끔 좀 쓸 수 있으면 좋겠어. 연습하는 거지. 마치 에이펙스의 피스키퍼처럼. 그렇지. 다음 보스 아닌가요? 아, 패링! 아예 패링 아니야. 피하기. 그렇지. 잔혹성. 공격력만이 살 길이다. 최고의 공격은, 아니, 최고의 방어는 최고의 공격. 그런 느낌. 가자. 올라가면 요시. 계속 올라갑시다. 능력치 올려주는 것도 없고 슬슬 체력을 좀 올려야 되는데 별 차이 없다. 잔혹성 올리자. 뭐 2배 차이가 뭐 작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도 상점이네. 상점 왜 이렇게 많냐?
가자. 상점이 꽤 많네. 음식 파는 애들을 지금 어려움 난이도 하면서 한 번도 못 봤어요. 내려오세요. 갑시다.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전부 파괴 패링. 그렇지. 올라갈 수가 없네. 내려가야 되나? 그런가 본데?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여기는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어디 갈 곳이 여기다. 이쪽이 답인 것 같은데? 뭐야? 아, 뭔 엘리트야? 그렇지, 패링. 정체불명의 유물. 쉽구만. 충돌의 룬, 도전과제 야수, 특정한 유형의 바닥을 파괴하게 해줄 수 있는 영구룬입니다. 아, 이제 바닥 파괴도 해줄 수 있는 거야, 이게? 이런 건가? 아! 저런 이제 노란색 같은 열린 문? 저런 거 이제, 아, 올라가면 뭐가 좋은데? 아, 저는 이제 룬 바닥들을 파괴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것 같네요. 근데 여긴 뭐냐? 뭐 파괴가 안 되잖아, 여기도. 여긴 뭔데 그럼? 왜 만들었어? 뭔데? 뭔데? 하나, 하나, 둘. 이게 끝이야 여기는? 아! 하나, 둘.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닌 것 같은데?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이쪽 못 올라가잖아요. 그치? 못 올라가. 하나, 둘. 할 수 있는 게 없어. 하나, 둘. 그러면 이번에 얻은 이 능력을 활용해야 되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어디선가 봤었나 내가? 그 바닥을?
일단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감도 안 잡히네요. 다음 던전으로 어떻게 가지? 저기 몬스터가 있긴 해. 근데 몬스터를 정리했다고 쳐. 자, 정리했어. 이제 어떡하는데? 다 정리했어. 아, 여긴가? 아, 여긴가 보네. 아까 어디였냐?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였네, 여기. 여기에 가는 길이 또 있구나. 이건 뭔데? 아, 너냐? 아! 아! 하, 더러워서 못해 먹겠다. 자, 오늘의 데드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